안녕하세요. 여우탐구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런 말을 했었는데요. 다음 시즌을 성공적으로 보내기 위한 첫 발걸음을 내디딘 레스터의 앞에 밝은 미래가 오기를 바라고 싶지만 아쉽게도 다음 영상에선 또다시 절망적인 내용을 전달드릴 예정이라 마음이 좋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게 레스터의 모기업인 킹파워가 현재 파산 직전의 상황에 놓였고 그것으로 인해 레스터는 최악의 경우 구단 해체까지도 갈 수 있다 라는 내용의 영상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본 쓰고 한 시간짜리 녹음본도 만들었고 썸네일까지 다 만들어놔서 이제 편집만 하면 됐었는데 안타깝게도 그 사이에 킹파워의 파산 문제가 무사히 해결됐다는 기사가 떠버렸습니다. 참 이걸 기뻐해야 하는 건지 슬퍼해야 하는 건지 분명 레스터에 있어서는 좋은 일이긴 하지만 이로 인해 제 머릿속에는 스트레스성 두통과 함께 현자 타임이 찾아와 버렸는데요. 그래서 뭐 어쨌든 이번 영상에선 계획했던 절망적인 소식이 아닌 여름 이적시장 개장 이후 지난 한 달 동안 레스터에 일어났던 일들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 영상을 계속해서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레스터는 피에스알 관련 재정 문제로 인해 칠월이 되기 전까지는 이적시장에서 별다른 움직임을 가져올 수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 우측 상단에 표시되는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은 분명 지금 레스터의 이적시장에 대해 정리할 게 있나? 라는 의문을 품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피에스알 문제의 경우 단순히 구단 지출에 대해서만 제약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선수 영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일 뿐이지 여전히 선수를 방출하는 데 있어서는 별다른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레스터의 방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한 달 사이에 레스터시티가 구단에서 방출한 자원은 총 여섯 명입니다. 가장 먼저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임대로 영입했던 오드손 에두아르와 마찬가지로 브라이튼에서 임대로 영입했던 파쿤도 부오나노테인데요. 사실 두 선수 모두 처음부터 완전 영입을 생각하고 데려왔던 친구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 둘이 떠나는 것은 시즌 시작 전부터 예정되어 있었던 당연한 수순이긴 합니다. 다만 한마디만 하자면 오드손 에두아르 저 새끼는 그냥 얼굴만 봐도 짜증이 확 올라오는데요. 아니 그냥 팀 내 주급 이 위라는 놈이 하도 경기를 안 나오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조차 까먹은 채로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영상 만든다고 다시 저 얼굴을 보게 되니까 괜히 또 기분이 안 좋아집니다. 뭐 부오나노테는 그저 감사하고 미안할 뿐입니다. 앞으로 크게 될 녀석 같은데 지금 레스터가 그걸 품을 수 있는 그릇이 아니라서 참 안타깝네요. 앞으로 잘 성장해서 훌륭한 월드 클래스 선수로 거듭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에프에이로 팀을 떠난 세 명의 선수가 있는데요. 골키퍼 데니 워드, 골키퍼 다니엘 이베르센, 그리고 제이미 바디입니다. 데니 워드야 뭐 타팀 팬들도 다 알 만큼 유명한 십 세니까 바로 넘어가고요. 이베르센의 경우 레스터를 응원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팬분들은 처음 듣는 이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조차도 이 친구가 레스터에 합류한 지 오 년 차가 되던 이천이십일 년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이 친구의 존재를 알게 되었으니까요. 뭐 어쨌든 이베르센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자면 이 친구는 이천십육 년에 열여덟 살의 나이로 레스터에 합류한 친구입니다. 덴마크 국적, 그리고 레스터의 레전드 골키퍼인 카스퍼 슈마이켈과 비슷한 스타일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슈마이켈의 후계자로 키우기 위해 데려온 녀석이었던 것 같죠. 그래서 이 친구는 레스터에 합류하고 처음 이 년은 유스 선수단에서, 그리고 그 이후 사 년은 임대 뺑뺑이를 미친듯이 돌면서 도합 육 년 동안 열심히 경험치를 쌓았습니다. 그리고 슈마이켈이 구단을 떠난 이천이십이 년이 되자마자 바로 레스터 일 군으로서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죠. 근데 뭐 그렇게 막 썩 잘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시즌에는 다시 임대 생활을 재개하며 구단을 떠났고, 그렇게 별 의미 없는 시간만을 보내다가 이번에 구단과의 계약이 만료되자마자 서둘러서 팀을 탈출해버린 것이죠. 뭐 사실 연수로만 따지면 레스터와 구 년의 시간을 함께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기엔 별다른 추억도 없는 친구고 그만한 기회도 받지 못했던 선수라서 그냥 이 친구에 대해서는 별다른 감정도 할 말도 없습니다. 뭐 고생했고 앞으로는 행복한 축구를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에프에이로 팀을 떠난 마지막 선수는 제이미 바디인데 이거는 참 안타까운 이별인 것 같습니다. 그가 레스터를 떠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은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생각해왔던 문제였기에 이 이별 자체가 막 엄청나게 충격적이라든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다만 그가 레스터를 떠나는 이 타이밍이 너무나도 잔인한 것 같습니다. 구단 역사상 최고의 선수의 마지막 피날레가 구단 역사상 최악의 시즌, 그리고 강등이라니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그림입니까? 심지어 바디 본인조차도 자신의 마지막 시즌에 대해 개판이라는 코멘트를 남기기까지 했으니까요. 참 제가 레스터 현지 팬도 아니고 구단 관계자도 아닌 그냥 한국의 일개 팬인 사람일 뿐이지만 괜히 제가 다 미안해집니다. 그냥 앞으로 남은 선수 생활 잘 마치시고 앞으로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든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레스터가 방출한 여섯 명 중 두 명은 임대 복귀, 세 명은 에프에이 방출로 해서 총 다섯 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한 명은 선수가 아닌 감독입니다.
뭐 얼마 전에 나온 뉴스이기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루드 반니스텔루이입니다. 이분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바로 이전 영상에서 이미 한번 다뤘던 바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선 따로 다루지 않겠습니다. 반니스텔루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찾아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지난 한 달간 레스터를 떠난 선수 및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시 정리해보자면 임대 종료로 팀을 떠난 오드손 에두아르와 파쿤도 부오나노테, 에프에이로 팀을 떠난 데니 워드, 다니엘 이베르센, 제이미바디, 그리고 상호 합의 계약 해지로 팀을 떠난 루드 반니스텔루이까지 총 여섯 명의 자원들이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레스터가 지난 한 달간 영입한 자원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농담이고요. 비록 레스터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린 이후로 단 한 명의 선수도 영입하지 않긴 했지만 그래도 이적 시장 정리한다고 해놓고 그냥 이렇게 영상 마무리해버리면 아쉬우니까 지금 뜨고 있는 레스터 관련 이적설 중에 그나마 공신력 있는 소식 몇 개만 이야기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코너 코디의 레인저스 이적설입니다. 풋볼 인사이더의 피터 오루크가 전한 독점 기사인데요. 사실 풋볼 인사이더라는 언론사 자체가 공신력이 높은 편은 아니긴 하지만 그중 피터 오루크라는 기자는 논외로 칠 만큼 꽤나 믿어줄 만한 공신력을 갖고 있는 인물이고, 무엇보다도 이 이적설은 스카이스포츠, 비비씨에서도 다뤘던 소식일 만큼 가능성이 꽤나 높은 이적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기사에 따르면 레인저스는 코너 코디를 다음 주까지 영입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하고 있다 라고 합니다. 뭐 이외에는 더 전할 만한 내용은 없고요. 다음으로는 헤르만센의 웨스트햄 이적설, 크리스티안센의 썬덜랜드 이적설입니다. 두 이적설 모두 공신력이 높은 축에 속하는 디마르지오 쪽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다만 아직까지는 관심이 있다 혹은 연결이 된다 와 같은 기초적인 소식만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이적설은 그냥 아 이런 소식도 있구나 하고 가볍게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크리스티안센의 경우 현재 덴마크 국가대표 재승선을 위해 프리미어 리그에 남고 싶어 한다는 소식이 바로 얼마 전에 들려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래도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할 이야기는 이게 전부입니다. 뭐 말은 이적시장 정리라고 해놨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지난 한 달간 레스터를 떠난 인물들 그리고 지금 현재 뜨고 있는 레스터의 이적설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레스터의 여름 이적시장은 이제부터 시작이니 앞으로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